벌써 끝났어요. 어떡해. 안 가려고요, 그래서. 시간 많대요. 네, 저희 얘기 좀 많이 하고 가요. 맞아요. 아, 뭐라고? 100번부터 다시 할까? <laughs> 매니저님 표정이. 네? 잠시만요, 지금 하나도 안 들려요, 지금. 피리역을 이번 주 많이 힘들었지? 오늘은 걱정 말고 끝났어. 오늘은 걱정 말고 뭐지? 즐기자였구나. 저는 진짜 그거 죽어도 못할 것 같아요, 진짜. 이번 주 많이 힘들었지? 오늘은 걱정 말고 즐기자. 오케이, let's go! 소리 들려, 소리 들려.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. 저희 앨범 중에 어떤 노래가 제일 좋아요? 아, 진짜? 저도 Rain on Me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네? 하나부터 열까지 이해 못해, 이해 못해. 도대체 왜 나 앞에 그 남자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? 뭐더라 그게?
아, 선물! 아! Rain on me!
저희 그 Rain on Me 녹음할 때 완전 저희 둘이서 완전 힘들었어요, 진짜. Rain on Me! 아, 진짜? 성훈 하나도 안 힘들었다고요? 네, 나중에 라이브 할 때 한번 봐요. <laughs>
아, 시현이 형 박수. 어! 어!
분명히 형, 잠시만요. 몇 개 주세요.
아. 뭐라고? 뭘 뭐라고? 잘하고. 뭐가? 뭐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?
이거 인사하면 안 되지?
뭐 얘기? 얘기? 우리 아까 개인기 마저 하던 거 할까 그러면?
네.
개인기 누구 안 했지? 저요? 저요? 호정이 안 했어요. 아, 호정, 아, 했지. 너 했지? 너 했어? 준혁이 안 했다. 준혁아 개인기 한번 보여주세요. 아직 못한 거.
아, 솔직히 저는 개인기가 하나도 없어요, 진짜. 진짜 너무 죄송해요. 존재 자체가 개인기, 존재 자체가 되게. 예. 혓바닥 개인기도 있어요. 네? Every time I smile. 아니 근데 그 있잖아요. 데뷔곡이지만 저희가 너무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조금씩 질리기 시작하고 있어요. 아니 근데 Watch Out이랑 이제 그런 거에 다시 흥미를 저희가 가져야죠. 아 진짜? 진짜 우리 사실 후퇴하고 있구나. 고작 두 번째인데. 네? 아 근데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. Take a Shot 좋아요? Watch Out 좋아요? 노래? Take a Shot 좋아? 그치? 아 진짜? Midnight Sun이 좋은 이유가 뭐예요?
제 목소리 많이 들어가지고.
라이브 한번 들어볼까?
환하게 날 비추고. 잘하죠, 저. 널! 널!
아, 근데 보신 적이 있으신가? Midnight Sun 보신 적 있으신가? 아, 일본에서만 했구나. 그러니까 그 언제 한번 보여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네. 저희 진짜 막 길거리 공연이나 막 그런 거 엄청 하고 싶으니까 네, 많이 푸시해 주세요. 더 많은 만남의 자리를 갖고 싶어요.
저희 페이스북에 막 도배하면 되지 않을까요? 테어 사운드 지금 뭐 하는 거야? 빨리 버스킹해 이렇게 해주세요. 아, 그런가? 아, 이거 없던 얘기로 해주세요.
여러분들 얼른 오늘 수고하셨고 얼른 가셔서 밥 식사하세요. 맛있는 식사하세요.
얼른 가셔서 저희 영상 계속 그거 보셔야 돼요. 밥 먹기 전에. 알죠? 네? 아니요? 음악 방송한 거.
틀렸죠? 이 친구가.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대전부터 뭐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죠? 그죠? 네. 또 HOTSHOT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래 가. <laughs> 네, 일어날까요? 우리 지금 가도 얼마 못 자요. 내일은 좀 잘 수 있어요. 일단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옆에 계신 분도 감사드리고 내일 봐요. 내일 봐요. 자, 감사합니다.